콕프리 사장님 좋아하시겠네. 콕프리.
오늘은 별로 이렇게 문구가 떠오르는 게 없다. 탈 때마다 쫄려.
어?
왜? 왜 아니야?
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생긴 것처럼 글씨도, 어? 못생겨서 글씨도 못생겼어.
오.
아니, 돌도 좀 이쁜 걸로 좀 반듯한 걸로 좀 주워오지. 이게 뭐야.
야.
따봉 하나 그려줘.
따봉?
<laughs>
따봉.
좋아요.
미친놈인 줄 알겠다. <laughs> 사람들이 보면.
<laughs> 어?
왜?
어, 아니야.
오, 왜? 맞잖아.
<laughs>
안 보니까는 놀래.
쫄지 마.
다 했다 이제.
전이랑 다르게 자국 나 있는 거 아니겠지?
나도 모르겠다 그건.
<laughs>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야, 그거를
어.
너무 면적을 크게 하면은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면, 면적, 면적을 줄여가면서 뜯어야 돼.
그래, 이렇게 옆으로 그냥 옆으로 떼지.
왜?
찢어져?
찢어지는 게 아니고,
음.
아, 이게 좀 뜨거운 물 좀 퍼가면서 해야 되는데.
오,
아니, 그렇게 한 방에 다 당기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알았어.
이렇게 여기 하고 여기 하고.
깨끗하네.
왜 앉았다 일어났다 하냐? 어? 어? 아니, 꼭 그래야 돼?
요령.
Ppf를 한 문짝을 다 씌우는데 사십 달러 그러거든요, 전체적으로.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콕프리 필름 제일 큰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 밑에 요 라인까지 오는 거라 거진 이제 다 방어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업체 Ppf는 사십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팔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걸 약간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누가 긁거나 뭐 했을 때도 이 필름 값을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공임비랑 시공비랑 다 해가지고 문을 대고 이렇게 짐 꺼내느라고 하면서 이게 차 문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승용차들 보면은 여기 많이 생겨요.
네.
그게 일자로 긁힌 게.
아, 저도 문 열 때 신경 쓰이더라고요. 옆차들.
예, 그리고 이 필름이 이제 Ppf보다 어느 정도 강도가 있어가지고 들어갈 거 좀 안 들어갈 거, 이제 뾰족하게 찍힐 거 좀 동그랗게 이제 찍혀가지고 이제 나중에 문콕 덴트를 필 때도 좀 이제 쉽게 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필름이에요.
음. 음. 예. Ppf는 사람들이 많이 아는데 또 콕프리는 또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또 한번 해보면은 나중에 차 바꿀 때 또 이제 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약간 이 불안한 증세.
예. <laughs>
저도 이걸 처음에는 이제 블로그 협찬으로 해가지고 이 사장님 이걸 알, 알았다가 나중에 제가 이제 카니발로 차를 바꾸면서 이걸 이제 제가 돈 주고 산 거죠.
아, 예.
그때는 뭐 연락을 하고 지낸 게 아니었으니까.
음. 음. 신차 할 때 사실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한번
예, 맞아요. 예. 네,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흰차 같은 경우는 또 타르나 뭐 이런 거 묻고 뭐 이제 철분 묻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도장면을 다 정리를 하고 이 필름을 해야 돼가지고 나중에 하면은 조금 이제 더 힘들죠.
오염이 좀, 예, 되죠.
그 도장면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게 작업이 이제 커스텀이라 이제 둘이 해야 되는데 누군가는 이걸 필름을 잡아줘야 돼가지고 이제 아까도 얘기한 프로 사이즈, 플러스 사이즈 걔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혼자 해도 돼요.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사장님 보고 아 처음에 이제 프로 사이즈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뭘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시냐고 그랬잖아요. 그냥 이거예요. 사장님 간단히 보시면 요 정도 면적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물기만 빼면 끝나는 작업인데 하시겠다고 이제 오신다고 하니까는 제가 이제 작업을 해드리는 거긴 한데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이 이제 작업하기가 제일 좋죠. 한여름에는 그늘진 곳에서 해야 돼요.
음.
왜냐면은 이 햇빛을 직접적으로 받으면 금방 이제 윤활 성분이 말라가지고 작업에 이제 퀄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서 한여름에는.
네. 추, 추울 땐 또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추우면 또 그것도 추운 대로 또 힘들고. 폭이 제일 큰 사이즈예요.
예. 예.
삼십팔짜리도 있는데 뭐 삼십팔짜리로 해도 되는데 뭐 사장님은 또 오십을 또 선택을 하셨으니까 요걸로 이제 예, 요걸로 이제 또 시공을 해드리는 거고, 이 K5 같은 경우는 삼십팔만 해도 한 요 정도?
아, 조금 더 길게 재단하신다고 그냥.
요 정도, 예, 요 정도 선까지는 되겠네요.
웬만하면 저는
싸구려 Ppf 필름들은 흰 차에 딱 붙였을 때 누래요. 저희 형도 그걸 이제 신차 패키지를 몇 개를 해가지고 왔는데
아, 그 차이가 나나 보네요. 딱.
붙인 지 뭐 며칠 안 됐는데 누래요, 필름이.
음, 특히 흰색 차주분들은 좀 더 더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네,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붙이고 보면은 흰 차에 붙였을 때는 푸른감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은 이렇게 색감 있는 차들은 그냥 황변 신경 안 쓰고 타는 거고.
아니 근데 진짜 웬만큼 자세하게 보지 않는 이상 이게 붙였는지 태도 잘 안 나네요.
그쵸? 프로보다 플러스가 티가 안 나고 플러스보다 콕 이 커스텀 제품이 더 티가 안 나고 이게 면적도 커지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만족감도 좀 높아요, 이 필름 자체가.
Oh, baby, I just gotta know, gotta know. My heart can only take so much before it falls down and hits the ground. I wanna love you, I'm not allowed. 'Cause if I hurt you, then we'll go down. Oh, I can't explain just what you've done to me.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 You make me feel free. I wanna believe in you, believe in you. Oh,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 And if I let you go, oh baby, I just gotta know, gotta know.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
그러니까 필요한 거를 잘 써먹어야 돼요. 어쩔 때는 햇빛이 좀 필요 없을 때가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어려운 부위가 나오면은 이건 아까 어느 정도 힘을 바깥으로 빼고 남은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필름이 조금 노글노글 좀 유연해져야 또 가능할 수도 있어 가지고.
예. 아, 열을 조금 받아서.
Oh, I just gotta know.
이건 그냥 물인가요?
얘는 물이에요. 나중에 뿌려드리려고 물 갖고 온 건데.
지금 이거 이제 사장님 차 콕프리 제일 큰 사이즈, 프리미엄 사이즈, 그걸로 지금 다 시공을 한 건데, 사장님 입장에서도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셨잖아요. 티 안 난다고, 좋다고.
어, 티가 안 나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흰 차는 약간 푸르게 보여요. 이게 이제 황변에 좀 강해 가지고 푸르게 보여서 이제 그게 좀 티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베이스가 어두운 차들은 제 것도 그렇지만은 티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다 해놓으면은 다른 차 바꿀 때까지는 신경 안 쓰고 타도 되는 뭐 그 정도? 그리고 이거 아까도 뭐 사고 나거나 누가 긁거나 하면은 대물로 일단 보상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보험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좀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Ppf를 전체 시공하면은 한 문짝당 사십만 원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문짝당 한 팔만 원? 그 정도 가격밖에 안 되니까는. 이렇게 보면은 가까이 보시면 여기 이제 필름 라인이 있거든요.
네,
요, 요, 라, 요 라인, 요 라, 커스텀은 요 라인밖에 안 보여요. 왜냐면 폭 길이를 앞에서 끝까지 다 맞춘 거라. 그 밑에도 이제 제일 긴 사이즈는 언더로 이제 내려가 가지고. 마음에 드시죠?
어, 예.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laughs> 뜯어놔도 돼?
왜 그러냐? 아, 이게 내가 전에 그 꽃가루 들어가 가지고 한 장짜리 했는데 뜯어낸 거거든. 내가 집에 있는 걸로 그냥 두 개 붙여 가지고 한 건데, 요 라인만 정리하고.
아,
본드 자국 안 남지?
자국 없는 이거 이거 한번 닦고 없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먼지랑?
음, 이건 전착 개념이라. 노, 노 젓는 거 같아 너.
아, 잘 붙어 있어.
<laughs>